이십오 조 유알팀 작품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제작한 시각장애인을 위한 버스 안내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작 이유입니다. 시각장애인이 버스를 이용하기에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청원 글의 내용과 같이 사용자가 정류장에 도착해도 자신이 이용할 정류장이 맞는지 알 수 없고, 탑승할 버스가 정류장에 도착해도 해당 버스의 정차 위치를 파악하기 힘들며, 또한 탑승 후에도 결제 태그 단말기와 하차벨의 위치가 버스마다 달라 찾는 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유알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시각장애인 분들의 버스 이용에 도움이 되고자 작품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플은 화면의 영역 중 우측 및 좌측을 터치하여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식으로 시각장애인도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또한 어플의 모든 기능 및 알림은 음성으로 안내되고, 음성 안내를 듣지 못했을 경우 좌측 하단을 터치하면 안내 멘트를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어플이 사용자 근처 정류장을 일정 주기로 스캔하고 신호를 수신하면 해당 정류장 정보를 사용자에게 음성으로 안내합니다.
정류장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정류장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현재 계신 정류장은 동양미래대학 구로성심병원 정류장입니다. 전에 이용하셨던 버스의 노선 번호는 육백 번입니다. 해당 버스 이용 시 오 초 후 버스 도착 예정 시간을 안내합니다. 노선 번호 재설정을 원하시면 좌측 하단을 눌러주세요. 탑승하실 버스 번호를 숫자만 말해주세요.
육천오백십오.
탑승하실 버스 노선 번호는 육천오백십오 번. 현재 계신 정류장은 동양미래대학 구로성심병원 정류장입니다. 이 분 사십사 초 후 영 번째 전 도착 예정입니다. 이 분 삼십삼 초 후 영 번째 전 도착 예정입니다. 버스가 잠시 후에 도착합니다. 기사님께 탑승 알림을 전송합니다. 버스 정차 위치 알림이 필요하시면 우측 하단을, 아니라면 좌측 하단을 눌러주세요. 육천오백십오 번, 육천오백십오 번, 육천오백십오 번, 육천오백십오 번. 단말기에 카드나 휴대폰을 태그해주세요.
태그해주세요. 태그해주세요. 태그가 완료되었습니다. 현재 교통약자 보호석의 잔여 좌석은 왼쪽 첫 번째 의자입니다. 뒤로 가기 버튼이 눌려 앱이 종료되었습니다.
시각장애인 안내 열어줘.
하차를 원하실 때 우측 하단을 눌러주세요. 하차를 원하실 때 우측 하단을 눌러주세요. 하차벨이 눌렸습니다. 태그해주세요. 태그해주세요. 태그가 완료되었습니다.